속의 코너입니다. 채널 속의 첫 코너로 실오너 리뷰, 실오너 리뷰를 예, 오늘부터 저희가 개국을 했어요. 우리가 남자 시청자가 구십구 퍼센트야.
그쵸.
그런 채널 하지 마.
나 아주 할 걸, 노출 좀 할 걸 그랬나? <laughs>
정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우리 김현우 쇼호스트입니다. 씨제이 쇼. 예, 김현우 쇼 자기소개 이제 마음껏 얘기해.
아! 네.
마음껏.
안녕하세요. 저는 씨제이오쇼핑 쇼호스트 김현우입니다. 우리 빡규티비 규원이와는 쇼호스트 입사 동기, 차를 살 때도 규원이에게 조언을 정말 정말 많이 듣고 타면서도 너무 규원이 덕분에 만족하며 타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타고 있어서 또 규원이가 부르길래 냉큼 달려왔죠.
예. 음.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그 만족도는 싸게 샀다는 거. <laughs> 자, 우리 김현우 쇼호스트가 이제 구매한 차량은 X4 BMW, 예, 스포츠 쿠페, 예, 그리고 이십 디 M 패키지 모델입니다. 얼마 주고 사셨어요?
이게 원래 차값이 칠천백육십만 원.
칠천백육십만 원.
네네.
예.
근데 거기에서 팔백?
팔백 정도 할인을 받았어요. 이십 디라고 디젤인데, 그러니까 가솔린도 있었잖아요.
음.
근데 디젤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네.
그쵸. 저는 원래 이제 에스유브이만 탔거든요.
예, 에스유브이만.
차를. 에스유브이만 탔는데 한 번은 가솔린 모델을 타고 두 번째 이제 그 그때 벤츠부터는 네네네.
예. 음. 예, 지엘케이 탔죠? 예.
그때부터는 디젤만 탔는데 연비 차이가 체감하는 게 엄청 커서 제가 차를 살 때 제일 이제 실용적으로 생각하는 게 관리비, 유지비거든요.
음. 네. 관리비, 유지비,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외제차를 수입차를 산다는 거는 차값이 보통 국내에 있는 그런 차량, 어, 국산차보다는 금액이 세잖아요.
음. 국산차보다.
근데 그거를 사는 장점과 값어치 중에 하나는 저는 좋은 서비스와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예. 관리. 예. 음. 전 차량이 어떤 차량이었죠? 지엘케이?
그렇습니다. 벤츠 지엘케이.
벤츠 지엘케이.
네.
벤츠 지엘케이?
네네.
그게 디젤이었나요?
그렇죠.
아, 그 전에는 뭐였죠?
음.
지엘케이 전에는?
그때는 국산차였어요. 그 전에가.
이제 국산차.
어, 어, 현대.
그것도 에스유브이였잖아요.
투싼. 네, 맞아요.
예, 그럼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맞아요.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로만 세 대째네요.
네. 그렇죠.
이유가 있나요? 에스유브이만 사는 이유가?
그 처음에 에스유브이로 이제 시작을 한 건 제가 키가 크, <laughs> 키가 크고 솔직히
음. 예. 키가, 키가 저랑 똑같아요. <laughs> 키가 저랑 똑같아요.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아주 작고 여리여리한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작은 차에서 나오면 남들이 보고 무서울 수 있어요.
예. 음. 아, 무서워요.
그렇죠. 공포심. 그 작은 차에서 막 이런 여자 길게 끝도 없이 나오니까.
아니, 이 차에서 나와도 더 무서워요. 저는 아직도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예. 손바닥이 제 얼굴만 해요. 예, 이 누나가 손, 길고 커요, 다. 예, 길고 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아, 에스유브이를 좀 이렇게 덩치에 맞게 이렇게 작은 차 자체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 쇼호스트가 짐이 많아요.
예. 음. 네.
제가 이제 옷이나 신발을 많이 판매하다 보니까 늘 샘플이 이만큼씩이거든요.
짐이 많죠. 예.
어, 그래서 짐이 많아서 그래서 에스유브이를 타기 시작했는데 에스유브이를 타기 시작하니까 세단을 못 몰겠더라고요.
아. 음. 네. 아, 이런 높이가 또, 예, 운전할 때, 음, 다르고, 예, 시야도 다르고, 편하죠, 운전하기가.
높이도 다르고 이제 회전 반경도 가늠이 잘 안 되고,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에스유브이.
디젤을 선택하신 이유가 연비 때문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럼 이게 지금 연비가 얼마나 나오죠?
제가 방금 전에 오면서 보니까 실연비가 제가 지금 한 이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 탔거든요.
음. 실연비. 예. 음.
예.
예.
근데 연비가 지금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야, 이게 시내 주행 위주로 해요?
시내, 시내 주행 많이 하시나 보네. 음.
아니, 제가 사고 나서 고속도로를 두 번 탔어요.
시내 주행? 고속도로 달려? 예.
왜냐면 저희 친정이 전라도여가지고 친정을 두 번 다녀왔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때 유차 타고 두 번 왔다 갔다 해서 그렇게 나왔어요.
음. 음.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 연비가 그래도 좋은 편이에요. 이게 공인 연비가 십일 점 오거든.
근데 저는, 저는 그리고 에코 모드로 놓고 많이 타가지고 저, 저는 제가 생긴 건 이래도 <laughs> 순한 양이라고 했잖아요.
음, 그 실연비가 잘 나오네. 아, 이거 막 밟는 스타일은 아니구나. 예, 음, 정속주행. <laughs> 생긴 거리라도 아, 순한 양이야.
네, 살살.
평상시 고속도로 주행보다 시내 주행이 많으신
음.
스톱.
거죠?
훨씬 많죠, 시내 주행이. 왜냐하면 이제 출퇴근을 많이 하니까요.
음, 시내 주행 많지.
어, 주로.
예.
네.
시내 주행. 예.
그렇죠.
저한테 그때 살 때 에스유브이를 사는데 벤츠 지엘씨하고 이거랑 비교를 많이 했잖아요.
음. 맞아요.
두 개가 후보였죠.
네.
왜 비교를 하다가 일로 왔나요? 엑스포로?
지엘씨랑 가, 네.
제- 제가 그 가솔린도 사실 얘를 타봤어요. 시승을 했어요.
이십 아이.
예, 근데 정말 딱 체감은 허, 가솔린이 훨씬 승차감이
음, 음. 음.
좋죠.
완전 좋더라고요. 저는 더군다나 그전 벤츠도 디젤이었으니까.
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너무 좋은데 계속 생각할수록 연비 <laughs> 그리고 제가 원래 디젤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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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막 중간중간에 그 기름 넣으러 가는 게 너무 싫어요.
예. 음. 연비, 연비. 이게 뭐 요즘 힘들어요? <laughs> 방송이 없어? 예. 아, 귀찮아서, 맞아.
어, 귀찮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디젤을 원래 타던 사람이라 또 디젤을 타도 제가 막 이게 울리는 걸 잘 못 느끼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가솔린을 타던 사람이었으면 이걸 탔을 때 아, 역시 나는 안 되겠다 싶을 텐데 그래서 그래서 선택을 했고 그 전에 벤츠 지엘케이를 이제 오 년 동안 그게 저한테는 첫, 첫 수입차였잖아요.
음. 울리는데, 예. 음.
그래서 오 년 동안 그걸 타면서 너무 좋았는데 서비스도 좋고 다 너무 좋았는데 이게 오 년이 딱 되니까 너무 지겨워지고 싫증이 나더라고요.
음. 네. 예. 아, 싫증이 나서.
그래서 어 그래서 아 다른 뭘로 바꿀까 그러면서 이제 빨간 차가 사고 싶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빨강 하니까 이제 또 이게 비엠더블유가 딱 생각이 나면서 이게 궁합이 빨강과의 또 궁합이 딱 맞더라고요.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비엠더블유랑. 예.
그래서 이제 비엠더블유 그러니까 단순히 정말 개인적인 싫증?
실증과.
네.
아, 그쵸. 그러니까 벤츠를 사다가 비엠도 한번 타보고 싶고, 빨간색을 원하는데 빨간색은 비엠하고 잘 어울리고, 예, 이러니까 이쪽으로 온 거죠.
음. 네. <laughs> 네.
예.
그렇죠. 네.
그러면 또 비엠 중에서는 같은 사이즈에서 같은 가격대 엑스 쓰리랑 포가 있잖아요.
그렇죠.
포를 선택한 이유는 쓰리하고 포 비교했을 때 개인적인, 개인적인 거죠.
이것도 아주 개인적인 <laughs> 개인적인 취향인데, 그러니까 제가 엑스포를 한마디로 얘, 그, 딱 좀 정의를 하면 카리스마와 무게감은 있는데 아주 날티가 나요.
차는 다 개인적인. 예. 예. 음. 음. 음.
엑스포가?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엑스포 본인이 산 차가?
어, 그러니까 카리스마와 가벼움이 공존하는 차.
어. 응.
예를 들면 제가 그 지엘케이는 되게 각진 깍두기 같은 차였잖아요.
각졌죠. 깍두기. 그죠? 예, 찝차. 예.
근데 약간 그러니까 제가 세단은 잘 못 몰겠지만 약간 스포츠 같이 가벼운 차는 타보고는 싶고 에스유브이는 몰아야겠고 그랬을 때 이제 딱 맞는 그 제가 올해 이제 나이가 서른아홉이니까 내가 내년에 마흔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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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런 것까지 얘기 안 해주셔도 되고. 예. <laughs> 그 전에 한번 타보자.
뭐 어때? 어차피 편집해주겠지 뭐.
편집 없다니까. 예.
<laughs> 그쵸.
마흔 되기 전에. 예.
이제 이게 제가 이제 약간 그 탈 수 있는 마지막에 노선이 이제 더 나이를 먹으면 브랜드나 사이즈나 이런 걸 좀 다른 걸 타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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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빨간 차에 엑스포.
요즘 자동차 브랜드의 그 낚시질에 제대로 걸려든 호구죠. <laughs> 그래서 에스유브이인데 <laughs> 에스유브이인데 약간 날씬하게, 예, 스포츠카 느낌을 만든 거.
응. 어, 그렇죠. 그러니까 난 약간 저런, 어, 응, 응,
아, 맞아요. 근데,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우리 김현우 쇼호스트처럼 그래서 엑스포를 사요. 사-, 엑스포를 사는 이유는 딱 한 가지 그거예요.
네, 응,
그 디자인적으로 스포츠한 느낌이 들어간 거지.
그렇죠.
에스유브이는 다 투박하거든.
응,
투박할 수밖에 없지. 그 트렁크를 크게 만들었는데. 근데 에스유브이를 타고 싶은데 나는 약간 얄쌍한 걸 타고 싶다.
맞아요. 응, 네,
그래서 엑스포 또는 지엘씨로 가면 지엘씨 쿠페 이런 쪽으로 많이 가는 거죠.
그렇죠.
이 차를 타면서 한 육천오백 주고 산 거잖아요, 결국은.
맞, 음, 음, 그렇죠.
제일 만족하는 부분은 뭐예요? 타면, 타, 타면서 이 차를 몰면서.
근데 제가 벤츠 지엘케이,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벤츠 지엘케이를 타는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벤츠, 비엠더블유 모든 수입차 브랜드들이 기술이 계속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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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마 벤츠의 지엘씨를 타도 너무 기능들이 좋을 거고, 근데 저는 지엘케이를 타다 이거를 타니까 이런 사양들이 다 너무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인 거예요.
예. 음. 좋죠, 좋지. 음. 그렇지. 지엘케이가 거의 십 년 전에 나왔죠. 예.
어, 그러니까 막 일단 딱 탔을 때 막 여러 가지 기능적인 사양이 업그레이드가 된 게 너무 조, 좋았어요.
음.
근데 이 차를 타면서 제일 좋았던 건 우리가 수입차를 타는 이유는 물론 승차감, 물론 어, 승차감이지만 그거보다 하차감.
음. 승차감. 음. 예. 하차감. 아, 예.
그렇죠.
된장녀였구나. <laughs> 하차감, 하차감. 된장녀야, 된장녀.
<laughs> 아, 하차감.
된장녀였어. 예.
아, 왜냐면 그 제가 아이 엄마고 나이가 이렇지만 저의 삶의 모토는 아, 내가 아이 엄마 같아 보이지 않고 내 나이를 가늠할 수 없게 살고 싶은 게 저의 삶의 모토니까.
예. 음. 음. 예. 음. 음. 남편도 알아요, 그 모토를?
안 보, 안 보고 있지, 여보?
<laughs> 구십구 퍼센트 남자가 봐.
<laughs> 우리 여보.
야, 그러니까 처녀 행세를 한다는 거죠, 나가서. 네, 처녀
내비게이션이 요 앞에 나오는 게
헤드업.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요게 나는 너무 좋았어.
그렇죠. 아, 요런 조작.
어, 왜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어쨌든 버튼을 누르는 행위는 버튼을 한번 눈으로 간 다음에 화면을 봐야 되는
음, 요런. 음. 음. 그렇죠.
음.
이 시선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이렇게 떨어지잖아. 근데 이게 위치가 왜 좋냐면 이렇게 딱 여기다 손을 대고 딱 바로 갖다 대면 여기 딱 맞아서, 그리고 이거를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리고 이거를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그냥 바로 내 시선이 앞에 여기 앞에 여기만 되는 거야.
음, 그치. 예. 음. 음, 위치가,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뭐 예를 들어 여기를 누를 필요도 없고 화면 터치할 필요도 없고 이걸 누를 필요도 없이.
음. 음, 요걸로. 음. 음.
그래서 음, 뭐 마음적으로 운전하거나 뭐 할 때 조금 더 내가 어, 여유 있어지는 느낌?
편하다는 거지? 예. 음. 나는 씨엘에스를 타다가, 예, 나도 카시트를 두 개 설치하다가 집어 던졌거든.
응, 응.
<laughs> 엠카에 바로 올렸거든. 좋은 차인데, 그러니까 애기 아빠한테는 안 맞는 차더라고.
어, 그런지 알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특히 와이프가 애기 요렇게 안아서 이게 스포츠 쿠페를 탔었거든, 내가 씨엘에스.
응, 어.
그러니까 애기를 이렇게 두 명이잖아, 또 두 명을 애들을 실을 때마다 나한테 쌍욕을 하는 거야.
그래. 어.
<laughs> 씨, 씨. 이건 파노라마 아니지. 음.
아닌 거.
근데 스포츠 쿠페 차는 이런 쿠페형 에스유브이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을 수가 없어, 구조상.
응.
뒤가 기울어져 있어서 파노라마까지 거리가 안 나와.
아. 아, 그렇겠다.
뭔지 알겠지?
혜린이 차 완전 좋아.
테슬라?
아, 혜린이 차 찍어.
다음 리뷰는 김혜린이.
혜린이 차 타.
<laughs> 지금 테슬라.
나는 그 차 타면 무슨 자기 부상열차 타는 느낌이야.
김혜린은 어, 대전 엑스포 갑니다. 대전 엑스포.
아, 너무 좋아요.
예, 김혜린 기다려라.
예.
어, 다음 인천으로 갑시다.
혜리님 최고지.
김혜린. 예. 혜린이 차 테슬라는 뭐 다르지.
혜리님이 최고지. 아, 짱이에요.
성향이 완전 다른 차지.
어우, 막 여기도 막, 와, 막 이렇게.
음, 어, 음, 완전 다르지.
완전 좋아요.
다음 편 예고.
어, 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 지수진 너 알팔, 아우디 알팔, 아우디 알팔 다, 어, 다 성공했다.
우리 동기들이 다.
시집 잘 갔다.
<laughs>
다 시집 잘 가서 뭐 알팔, 테슬라, 엑스포 다 타네.
우리 동기들이 다 이래요.
아유, 다 성공했어.
아, 다 그렇죠.
다 그 다음은 없어. 동기가 경진이, 김경진, 김경진. 아, 미안합니다. 경진이 형 요새 외로워.
경진이.
통풍 시트도 있어요?
네. 음.
어, 자주 쓰시나 요새 여름인데?
아니요.
안 쓰세요?
땀이 없어? 통풍?
<laughs> 네.
통풍 버튼이 뭐야 이게?
그 차에 있는 기능을 잘 안 쓰시네요. 여러 가지.
네. 네. 왜 그런 애들 있잖아요. 비싼 휴대폰 사도 전화만 쓰는 애들. 저, 저, 저.
저 누나 근데 이거 통풍 버튼이 어디 있어?
어, 뭐라고 알려줬는데? 안 써가지고 까먹었다.
없죠?
아니야, 없나?
아니요, 그 바로 옆에 있잖아.
없어 없어.
뭐?
이거 아니야 통풍 버튼. 여기 통풍 시트 아니야.
통풍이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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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야? 아니야, 나 통포 있다고 들었는데, 차 살 때?
구멍이 없어 의자에.
아, 그래?
음, 구멍이 없어. 통풍 시트 없어 없어 없어.
어, 사과방송 정정합니다.
통풍 시트 없습니다. 엑스포는. 예, 통풍 시트 없어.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엑스포를 이제 십 년 만에 차를 바꾸면서, 십 년은 아니지, 지엘케이 오, 오 년 만에 이제 지엘케이에서 엑스포로 넘어오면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지금.
그랬, 음. 오 년, 오 년. 예, 예. 네.
그죠? 예, 워낙 이제 세대 차이가 많이 나는 차니까 상당히 높고, 일단은 어, 이 차를 고르게 된 이유는 결국은 요 디자인적인 거죠.
아직까지는. 그렇죠.
예, 날티 나는 거. <laughs> 날티 막 바라 끝자락에 막 삼십 대 끝자락에 막 날티 나는 거와 그 중에서도 디젤을 고른 건 역시나 연비.
그 삼십 대 끝자락의 발악이라고나 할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응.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주유소 가기가 귀찮아서 연비 좋은 차를 샀다는 거죠. 예, 돈 때문은 아니고 돈 차이 <laughs> 아니 요즘은 아니 휘발유 가격이 많이 내, 내려가서 예전만큼 디젤하고 가솔린 차이가 크게는 안 나요.
편집 잘해주세요. 예. 음, 아니구나.
근데 또 모르죠.
아,
뭐 일, 이 년 안에 또 오를 수도 있는 거니까. 어쨌든 연비적인 만족도 때문에 디젤을 선택했다는 거.
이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출력이랑 토크는 어떻게 되죠?
예, 백구십 마력이 사십 토크입니다. 예.
백구십 마력.
예. 누난 모르지? <laughs> 지금 남의 차 얘기하는 것 같아. 백구십 마력에 사십 토크면 요 차체의 그 마력은 적당한 거고 토크가 좀 높은 편이죠. 사십 토크면. 예.
음.
어떻게 고속도로 같은 데서 밟아보시면은
음, 밟아봤어요? 이렇게 고속도로 고속감 어때?
어, 그렇죠.
가속력 이런 거 밟았을 때, 막 백 킬로미터 넘었을 때 느낌.
그 잔 전차들이랑 비교했을 때.
지엘케이 타고도 전라도 갔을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전라도.
음, 그때 고속도로에서 밟는 느낌은 어떤 차이가 나? 승차감.
아, 근데 막 그런 승차감을 떠나서 제가 이번에 갈 때 그 딴 생각하면서 약간 아무 생각 없이 밟았을 때 어, 갑자기 문득 정신 차려서 보니까 백오십으로 달리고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치.
그냥 그냥 그런 느낌? 뭐 내가 막 밟고 있다 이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밟다 보니까 백오십, 백육십이네.
음, 그럼 자연스럽게 어 가다 보니까 벌써 백오십이네.
아유, 이러다 카메라 찍히면 큰일 나니까.
음. 음. 그게 그거야.
에, 어, 약간.
그러니까 예전에는 백오십이 되면 어 백오십이구나 하고 봤는데 지금 모르는 거지.
음.
그게 고속 승차감이 좋아졌다는 거지 이게.
그치. 음, 음, 음.
요 사이드 어시스트도 있다. 사이드 어시스트가 뭔지 알아요?
맞아요. 그거 깜빡이는 거예요.
네, 사이드 어시스트도 있고.
<laughs> 맞췄다.
<laughs> 자, 오늘 우리 씨제이 오쇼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김현우 쇼호스트하고, 예, 김현우 쇼호스트의 첫 번째 실오너 리뷰였습니다.
이거 다 잘라주세요. <laughs>
예.
네.
원래는 김포까지 가려고 했는데, 예, 김포 고속도로 타기 전에 분량이 넘어가가지고, 예, 가다가 돌아왔어요. 예, 그래서 <laughs> 다음부터는, 예, 예, 말 좀 적은 쇼호스트로, 예, 섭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예, 한마디도 안 한 것 같고요. <laughs> 제 멘트는 거의 안 들어갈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여성 오너 입장에서 주행을 하면서 정말 이제 구독자들의 눈높이에 맞게 설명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다. 그리고 이 차를 선택한 이유까지 잘 말씀해 주셨고, 예, 빡규티비 이렇게 어떻게 뭐 출연해 보시니까 어때? 재미있어요? 예, 스트레스 풀려요? 본인 스트레스만 풀고 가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예. 예, 소감.
어, 그래서 일단 너, 나 저는 뭐 간만에 제 동기 규원이 보니까 일단 그게 좋죠 뭐.
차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예. 절 보러 왔어요?
아유, 그럼요.
예, 내가 이런 사람이야.
<laughs> 그리고 뭐 어쨌든 같이 드라이브 하면서 수다 떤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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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실오너 리뷰, 예, 김현우 쇼호스트와 함께했습니다. 구독!
빡규!
좋아요!
Thank you!